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냥 출근합니다. 이제는 숫자는 어, 숫자에 불과하니까요. 어, 솔직히 말해서 오늘 열세 번째 출근길이고요. 아, 오늘은 좀 많이 발걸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제가 로또 구백칠십구 회차 당첨 결과를 맞춰봤잖아요. 근데 이번엔 매우 뜻깊은 로또 당첨 번호였단 말입니다. 아시겠지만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구월 일일 그날 이런 점심시간대쯤에 꿈에서 깼어요. 꿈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서 대통령이 먼저 저를 축하해주고 악수를 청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꿈에서 깼는데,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복권 당첨자 사연 글을 보면은 꼭 대통령을 만나거나 그렇게 악수를 한다든지 또 저처럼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 그랬다면은 대부분 일 등 당첨되거나 뭐 그랬을 텐데, 아, 어제 이른 새벽녘에 맞춰보고 처음으로 안주 없이 깡소주를 먹었고요. 반주 먹길 다행이었죠. 왜냐면 다음날인 오늘 어, 통풍이 왔거든요. 지금은 약을 먹고 좀 많이 나아졌는데 그냥 좀 오늘 출근길이 많이 무겁고 더디기만 합니다. 또 열두 시간 후면은 퇴근 탈출 열세 번째를 또 하겠지만, 어, 글쎄요. 그냥 빨리 진짜 하루 빨리 탈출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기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 거 아시죠? 연금 복권 칠십 회차 어, 세트로 다섯 장, 어, 세트로 다섯 장, 어, 당첨되신 거 아시죠? 지지난주 사 주차에 사 주년에 사 주쯤 후에 어, 세트로 칠 등 천 원짜리 무려 다섯 장이 당첨됐는데, 그리고 한 주 걸러뛰고 또 한 주 걸러뛰어서 또 그렇게, 어, 됐습니다. 하, 아니 뭐 그리고 <clears throat> 내일은 아, 퇴근길에 어, 집에 갈 때 또 거기 들려가지고 어, 다음 회차가 아니라 다다음 회차 한 칠십이 회차? 어, 칠십이 회차를 하면서 집에 올 것 같아요. 칠십일 회차는 지난주 토요일날 미리 했고 오늘 구월 사일일 겁니다. 오늘 아마 아니 오늘 구월 구일인가? 잠시만요. 어, 어, 구월 구일. 구월 구일 오늘 제가 출근하는 지금 이 시점에 아마 연금복권 칠십일 회차가 당첨 결과가 나왔을 거예요. 저는 솔직히 다른 거 많이 크게 바라지도 않습니다. 연금복권 일 등이든 로또 일 등이든 둘 중에 하나만 꼭 당첨돼서 진짜 영원히 행복한 탈출을 꿈꿔보고 싶은 그런, 어, 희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편의점에서 열두 시간 동안 불철주야, 어, 제 젊음 아니죠. 이제 아재력이죠. 좀 태워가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을 하고 또 부지런히 일하고 버텨보겠습니다. 예전에 누군가 그런 말 한 기억이 나요. 존버하면은 반드시 승리한다 라고요. 그렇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게임 용어 중에서 그 리세마라라는 뜻이 뭔지 몰라서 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약간 게임 용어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 버텨서 활동하다 보면 곧, 어, 쨍하고 해뜰 날처럼 그런 날이 올 거다라는 그런 깊은 뜻을 가미한 함축적인 의미더라고요. 그래서 아, 로또 연금 복권에 이어서 리세마라를 하려고 합니다. 이젠 존버라는 말도 이제 옛말이 되었죠. 아, 구월 첫째 주 어째 좀 잘 풀리는가 싶었습니다. 예, 구월 일일 달 뜬금없이 대통령 꿈을 꾸질 않았나. 그리고 그로 인해서 로또를 또 했는데 아니 됐지만 한번 좀 더 기다려 보려고요. 이제 제 인생에 있어서도 로또 외길 인생 십칠 년도 이제 더 이상 십팔 년이 아니라 욕같이 들리시겠지만 이제 좀 있으면 내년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십팔 년쯤 되는 날이거든요. 로또 외길 인생 걸어온 지도요. 아, 제가 바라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빠른 시일 안에 진짜 이 로또 외길 인생 십칠 년을 진짜 행복하게 아, 마침표를 찍고 싶은 거, 그거 하나뿐입니다. 아, 이번 구백칠십구 회차 열네 명 십육억. 또 한 곳에서 두 명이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중복으로 구매를 하신 분이겠죠. 구백칠십구 회차 이번엔 너무나도 제게 있어서 많이 깊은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왜냐면 제가 일반적인 그런 꿈을 꾼 게 아니라 무려 현직 대통령에 만나서 악수를 하고 대답을 하고 또 축하 사례를 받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아, 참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어제 진짜 한 주가 더 지나도록 더 품고 있었고 베개 뒤, 베개 속 안에 깊이 곤히 묻어두고 잠자고 했었던 저였는데, 그래서 지난 한 주 한 주 동안은 진짜 제가 십억 원의 자산가, 로또 구백칠십구 회차 당첨자처럼 진짜 돈 걱정 없이 왠지 내가 지금 막 로또 일 등이 당첨된 사람인 마냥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현실을 내다보니까 전혀 그게 아니었어요. 예, 좀 아쉽죠. 시험 섭섭하죠. 아휴, 구백칠십구 회차 진짜 많이 가슴속에 새겨질 것 같습니다. 대통령 꿈이었는데. 아휴, 그리고 오늘 연금복권 칠십일 회차 당첨 결과는 내일 퇴근하고 집에 가서 칠십일 회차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번에 큰 거 한번 와야 되는데. 연금복권 일 등 한 장, 이 등 네 장 세트로 당첨되면 총 실수령 금액 팔백오십팔만 원이거든요. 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구백팔십 회차 로또에서라도 아무튼 둘 중 하나만이라도 꼭 일 등 당첨돼서 진짜 어머니와 동생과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한 나라, 그 꿈을, 그 희망을 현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출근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와가네요. 열두 시간 후에 퇴근 탈출길에 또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하면서 만나도록 하죠. 윤호의 출근길. 오늘은 그냥 출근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돈 걱정 없이 살아야 하는데, 로또 일 등 당첨돼야 되는데, 연금 복권 일 등에도 당첨돼야 하는데, 좀 이따 열두 시간 후에 뵙죠. 끝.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퇴근 탈출 열세 번째입니다. 열세 번째 퇴근 탈출길이고요. 현재 아, 하늘이 좀 이상하네요. 비가 올 것처럼 흐릿흐릿한데, 아, 여러분도 아실까 모르겠지만 제가 원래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날에는 네, 어, 징크스가 하나 있어요. 트라우마 같은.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날엔 꼭 가슴 아픈 일이 있거나 아니면 좀 불길한 기운이 많이 감도는 그런 날이라 별로 이런 날을 제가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어제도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일했고, 손님들이 올 때마다 서비스 정신 왕밤빵으로 아주 최선을 극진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어제 뭐랬어요? 항상 물건이 막 산더미 같이 들어오고 했었거든요, 물류가. 근데 어제 그 물류기사가 실수로 다른 곳에다가 저의 매장 물건을 내려놨다고 내일 물건이 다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못 갖고 온 거. 그래서 어제, 오늘이구나. 오늘 새벽 다섯 시 이후에 물건 들어온 거를 되게 아주 많이 수월하게 좀 쉽고 편하게 물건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진작에 그렇게 소박소박하게 물건 시키면 참 좋을 텐데 너무 쌓아놓을 만큼 막 시켜놓아 버리니까 매장도 조그만데. 그래서 어제는, 아, 오늘이구나. 아, 자꾸 어제라 그러네. 그래서 오늘 새벽녘에는 물건 정리하는데 수월했고요. 또 빨리 끝났고, 그리고 어제는, 어제부터 오늘 새벽 한, 정확히 한 네 시인가? 아, 다섯 시. 정확히 다섯 시 십오 분인가 이십 분 사이에, 어, 저는 유튜브 영상 편집을 부지런히 하면서 또 달려갔습니다. 그 영상들이 주로 지난주에 다 찍어 놓은 것들이었는데, 제가 요즘 유튜브 하는 데 있어서, 어, 편집하는 것도 그렇고, 어, 업로드 하는 거에 있어서도 좀 요즘 많이 게으르고 나이, 나태해졌어요. 슬럼프가 한번 왔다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되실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유튜브를 해서 올리고 또 올리면은 그 구독자도 그렇게 늘지도 않고, 또 중간중간에 또 빠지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직 유튜브 숙제, 음, 그걸 아직, 어, 해결해내지 못했어요. 구독자 천 명, 그리고 채널, 어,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아직 벽을 허물지 못했거든요. 그거라도 허물면은 좀 수익 창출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텐데, 아직 그 정도의 깜냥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는 어제 한 명 구독 취소를 누가 했는지 백팔십칠 명이고요. 어, 시청 시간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아직 시간이 좀 더 멀겠죠. 아무튼 제가 유튜브 한 지도 어느덧 이 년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뭔가 큰 거 한 방 터져줄 만한 그런 획기적인, 어, 채널 컨텐츠 하나를 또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 원래 제가 이 스마트폰, 요 스마트폰 원래 제가 구입한 이유가 원래 제가 이 게임 채널을 좀 하고 싶었거든요. 어, 그렇다고 제가 컴퓨터가 좋아서 피씨 게임을 한다든지 스마트폰이 좋아서 최신 스마트폰 게임을 하고 싶은데도 그러지 못합니다. 네, 아직 사양이 너무 후달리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직은 여기서는 말씀 못 드리는데, 제, 어, 당분간은 이제 브이로그 영상도 좀 자중해서 이제 덜 찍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할 거는 다 할 겁니다. 대신 신생 채널이 하-, 어, 신생 채널이라보단, 어, 신생 컨텐츠가 하나 생길 거예요. 아직은 여기를 통해서 밝혀드리진 못하고요. 조만간에 제가 방송 공지 영상을 하나 올려서 앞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방송 진행을 할 거를, 어, 어, 공표할 겁니다. 어, 오늘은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날입니다. 그리고 저의 열세 번째, 어, 뭐 숫자 붙이긴 좀 또 뭐하고요. 어제 그냥 퇴근해, 어제 그냥 출근했듯이 오늘은 그냥 퇴근합니다. 항상 퇴근 탈출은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근데 항상 집을 가지 않고, 어, 오늘도 저희 동네 로또 명당 이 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났다는 마흔한 명이 나왔다는 그곳으로 향하고 있어요. 근데 어제 일감이나 뭐 운적인 걸 봤을 때 왠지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왠지 기대를 해봅니다. 어, 지난 수요일에 어, 또 길몽 꿈을 꿨어요. 맨날 길몽 꿈만 꾸게 되는데, 길몽 꿈과, 꿈과 동시에 어, 로또 이번에 구백팔십 회차죠? 그걸 했고요. 지금은 연금 복권, 연금 복권, 어, 칠십이 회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목요일, 어, 로또 칠십일 회차 당첨 결과가 나왔는데 아직 저는 집에 가서 맞춰보질 못했습니다. 어, 퇴근길에 집에 가서 칠십일 회차를 맞춰볼 거고요. 그리고 지지난주 연금복권 칠십 회차 제가 세트로 산 거 또, 또, 어, 천 원어치 총 다섯 장의 당첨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가서 연금복권 칠십이 회차를, 어, 교환을 해서 바꿔오려고 하고 있어요. 아, 모르겠습니다. 제가 선글라스를 껴서 그런가? 날이 좀 오늘은 좀 흐릿흐릿하네요. 아, 아무튼 잠깐만요. 앞사람하고 좀 격차를 둬서 걸어야 되니까 좀 서 있을게요. 아무튼 연금 복권이든 로또든 간에 꼭 당첨되어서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 가고 있어요, 여러분. 일 등 아홉 명, 이 등 마흔한 명이 나왔던 저희 동네 로또 명당자리입니다. 그래도 모름지기 여기가, 어, 로또 당첨 결과로 십 위권 안에는 드는 가게예요. 한 오 위권 안에는 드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연금복권 칠십 회차 세트로, 어, 천 원씩 해서 총 다섯 장이 당첨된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저는 연금복권 칠십이 회차를 교환하러 가고 있어요. 또 세트로. 여러분, 저는 솔직히요, 로또 외길 인생 십칠 년에 있어서 일 등 당첨되면 정말 눈물이 쏟아질 만큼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로또가 아닌, 어, 연금복권 일 등, 이 등 세트로 네 장 해가지고 당첨이 되면 천, 천백만 원이거든요. 그게 세금 수수료 다 떼면은 팔백오십팔만 원을 받아요, 여러분. 오백사십오만 원을 이십 년 동안 받고, 이 등은 한 삼백여만 원 정도를 십 년 동안 받거든요. 그럼 그 팔백오십오만 원으로 뭘 할 거냐? 어, 동생한테 아이들 두 아이 키우고 살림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 됐으면 해서 이백만 원을 줄 거고요. 또 나머지 이백만 원은 어머님한테, 어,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라고 드릴 거고요. 나머지 사백만 원에서 백만 원은 제가 따로, 어, 저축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백여만 원 가지고, 와, 스포츠카 멋있다. 어, 나머지, 어, 삼백여만 원 가지고는 제가 먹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꾸미고 싶은 거 많이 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 스타일에 딱, 아, 아, 안 봐도 아시겠지만 제가 좀 패스입니다. 패스. 패션 쓰레기. 패피가 되고 싶습니다. 패피. 패션 피플. 예. 뭐 그렇다고 뭐 시계나 뭐 차 같은 거에는 욕심은 없는데 그냥, 그냥 딱 하나예요, 여러분. 제가 항상 늘상 얘기하는 거. 돈 걱정 없이, 근심거리 없이, 진짜 그냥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남 부끄럽게 없이 부지런히 살아왔다면 그거에 대해서, 어, 기회가 주어지고, 진짜 희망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누구나 한 번쯤 다들 그러실 거예요.
제가 편의점에서 일을 하면요, 그런 분들을 많이 봐요. 어떤 분들을 주로 많이 보게 되냐면은 지갑 안에서 항상 로또가 항상 고이 잠들어 있는 거를 보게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다들 주머니 지갑 안에 혹은 집안에 아주 소중한 장롱 안이나 베개 밑에 로또 용지 꼭 하나쯤 개-, 갖고 계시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연금 복권 오천 원, 그리고 로또 자동 오천 원어치, 간혹 이제 좋은 꿈, 길몽 꿈이라고 생각되어진 걸 꾸면은 추가로 더 로또를 하곤 했는데, 아, 여러분, 저는 솔직히 요즘 현타가 되게 세게 왔어요. 로또 하는 데 있어서 말이죠. 왜냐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진짜 길몽 꿈을 진짜 많이 꿨잖아요. 똥꿈도 많이 꿨고, 돌아가신 아버지 꿈이나 조상님 꿈도 꿨고, 재물수라고 생각되어지는 뭐 불바다가 되는 꿈, 막 그런 꿈도 꿔왔고, 예. 근데 최근에 제가 지난주였죠? 구백칠십구 회차 진짜 대통령을 만나서 악수도 하고 축하 담화문도 듣고 막 그런 꿈을 꾼 날 오천 원 더 해서 욕심내서 로또를 만 천 원어치 해서 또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되게 길몽은 진짜 많이 꾸거든요. 최근에 구백팔십 회차, 이번 주 거예요, 이번 주. 이번 주 구월 사일이 로또 당첨 구백팔십 회차 당첨 결과가 있는 날인데, 제가 이번에도 길몽을 크게 꿨거든요. 아, 진짜 길몽 꾼 거 그대로, 아, 좀 더디더라도 진짜 하루 빨리 좀 당첨이 돼서요. 열세 번째, 열네 번째, 열다섯 번째, 스무 번째 이런 식으로 하면서 탈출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돈 걱정 없이 영원히 탈출할 수 있는 그런 희망, 어, 그런 행복, 행복을 꿈꿔봅니다. 아, 가을인데 바람은 솔솔 불기는 하는데 그래도 습한 기운이 감돌고 있네요. 아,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예, 저는 오늘 연금복권 칠십일 회차를 집에 가서 맞춰볼 거고요. 지금 현재, 어, 퇴근 탈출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현재 저희 동네 로또 명당 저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윤호의 열세 번째 퇴근 탈출 길이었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연금 복권 다섯 장 주세요. 세트로 주세요. 응? 응? 십일 회차. 고맙습니다. 어?